시쓰기 프로젝트 수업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. 이 프로젝트의 이름은 나를 담아내는 시작의 시작입니다. 저는 올해 중삼 학생들과 이 수업을 진행했는데요. 학생들이 이 시기에 한 번쯤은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설정해 보았습니다. 학생들은 같은 이름의 작가 노트를 한 권씩 받고 그 노트에 시를 써내려갑니다. 노트의 순서에 따른 수업의 개요를 살펴보시면 첫 번째, 두 번째 단계에서는 시쓰기에 대한 동기부여하는 시간을 가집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단계에서부터 본격적인 연습 시쓰기, 네 번째 단계에서는 나에 대하여 정리하는 시간, 그리고 다섯 번째 단계에서 그 내용을 바탕으로 마지막 단 한 편의 시를 쓰게 됩니다. 그리고 함께 시를 나누면서 이 프로젝트를 마무리했습니다. 첫 번째 단계에서는 우리는 왜 시가 싫어졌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눕니다. 그러면서 사실 시는 우리 가까이에 언제나 존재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인식하게 되는데요. 그 예로 교보문고 광화문 글판을 소개합니다. 교보생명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역대 광화문 글판들을 감상할 수 있고 또 현재도 참여 가능한 공모전을 확인해 볼 수도 있어서 학생들의 동기를 유발하기에 좋았습니다. 또 수능 필적 확인 문구를 소개했습니다. 중삼이라는 시기만큼 학생들이 수능이라는 단어에 민감하게 반응했고 또 이 문구를 활용하니 역대 필적 확인 문구들을 함께 보면서 자연스럽게 좋은 시들을 감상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학생들도 수능 필적 확인 문구처럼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는 한마디를 주제로 한 문장 시쓰기를 진행했습니다. 두 번째 단계에서는 잘 쓴 시란 어떤 시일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데요. 여기에서 시와 공부는 전혀 다른 영역이고 우리가 진짜 나의 이야기를 담을 때 잘 쓴 시를 쓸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있었던 일, 자려고 누우면 머릿속에 떠오르는 일, 혹은 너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 등에 대해서 쓸 때 좋은 시가 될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학생들에게 제시하는 시의 예시로는 정형화되고 유명한 시가 아닌 학생 작품을 활용하여 학생들이 시쓰기에 조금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세 번째 단계에서부터 본격적인 연습 시쓰기 단계로 나아갑니다. 짧은 시쓰기, 하고 싶은 말을 숨긴 시쓰기, 사물을 빌려 쓴 시쓰기, 마음을 담은 시쓰기라는 네 가지 주제로 여러 번의 시쓰기 연습을 하게 됩니다.
그 중에서 가장 반응이 좋았던 것은 네 번째 마음을 담은 시쓰기입니다. 사랑의 둘레에는 무엇이 있는가 라는 질문에 답하며 사랑 시쓰기를 하는 건데요. 이때 워드클라우드를 활용하니 학생들의 집중도를 좀 더 높일 수 있었습니다. 이렇게 친구들이 올리는 단어를 실시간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학생들의 몰입도가 높아졌습니다. 또 워드클라우드에 올라온 단어를 바탕으로 시쓰기를 시작하니 학생들이 막막하게 생각한다거나 어떤 내용을 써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는 반응은 비교적 적은 편이었습니다. 네 번째 단계에서는 나에 대해 발견하는 시간을 가집니다. 나의 구성 요소 혹은 나를 생각하면 떠오르는 것들에 대해 정리한 후 나의 필명을 짓게 됩니다. 본명으로 시쓰기 수업을 했을 때보다 필명으로 시쓰기 수업을 진행했을 때 학생들이 좀 더 진솔한 이야기를 끌어내는 편이었습니다. 두 번째로는 나의 발자국이라 하여 반복되는 일정이라든가 딱 한 번 일어난 일이지만 마음속에 깊이 남은 일 등에 대해 정리하는 시간을 가집니다. 지금까지 정리한 내용을 바탕으로 마지막 단 한 편의 시를 작성합니다. 그리고 그 시에 어울리는 그림과 노래를 함께 소개하며 시쓰기 발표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렇게 학생들이 직접 시화를 만들어서 노래와 함께 소개했습니다. 시쓰기 활동에서 나오는 결과물들은 이렇게 패들렛 링크에 공유하여 다른 반 친구들의 시도 감상할 수 있고 또 댓글이나 반응도 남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또 한 차시마다는 교실의 창문에 시를 게시하여 전시회 형식으로 시를 감상할 수 있게 했습니다.
오늘은 곧 사라져 가는 사람들 속에서 난 이렇게.
이렇게 하자 학생들이 좀 더 집중력 있게 시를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학생들의 시작 후기를 받았습니다. 이 프로젝트를 통해 학생들이 시쓰기의 즐거움을 느끼고 나에 대한 발견 속에서 작은 위로를 받았기를 기대합니다. 그럼 이상으로 나눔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